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VT 또는 VTI와 VXUX, VXUS. 자, 이번 시간에는 3펀드 전략의 가장 기본이죠. 3펀드 전략에서 기본이 되는 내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VT를 살까요? 아니면 VTI랑 VXUX를 살까요? 지금 요 VT는 VTI 플러스 VXUX랑 같죠? 예, 같은 거예요. 같이 이제 비율만 맞추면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래는 3펀드 전략은 VTI, VXUX, 그 다음에 채권 BND죠. 예, 근데 이제 요게 합쳐진 거니까 간간히 이제 VT로 그냥 한 번에 사는 게 어떠냐라는 의견들이 보그레드 포럼에 보면 간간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하게 VTI랑 VXUX가 수수료 면에서 이득이기 때문에, 그리고 rebalancing도 할 수 있고 비중 조절도 할 수 있고 하는 그런 장점들 때문에 저는 당연히 VTI랑 VXUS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요렇게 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쪽 보그레드 포럼에 이제 그 관리자라 그럴까요? 그 이제 그 헤더 중에 어떤 분은 또 VT를 해도 된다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를 오늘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세금, 이거 수수료, 1년에 내는 수수료죠. 이게 ETF 운용 수수료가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요거를 대략 뭐 5% 정도라고 합쳐서 0.03과 그 0.08, 0.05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걸 합치면. 그래서 VTI 미국 주식, VXUS 미국 외 주식, 이거 VTI는 전 세계 토탈 주식. 네, 그래서 이제 합쳐져 있는 거죠. 대신 전 세계 토탈이라 수수료가 0.08이에요. 비싸요. VXUX도 좀 비싸고, 요게 지금 VT 보니까, 자료는 안 했네. 이게 한 9,000개 정도 지금 돼요. 주식 그 종류가. 그리고 이게 한 3,500개면 VTI가 3,500개면 VXUX 나머지 뭐 5,500개 정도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요게 합쳐놓은 게 이제 VT인데요. 자, 그럼 수수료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VT로 할 때와 VTI, VXUX 할 때, 자, 1,000만 원을 하면 1년에 8,000원. VT로 그냥 할 때는 8,000원이 듭니다. 그리고 나눠서 VTI랑 VXUX랑 나눠서 하면 수수료가 5,000원이에요. 1년에 매년. 그러니까 요만큼이 계속 이제 우리가 뭐 20년을 한다, 30년을 한다 그러면 매년 이만큼 이제 발생이 되겠죠. 요만큼 차가. 그래서 재미삼아 한번 10억이다.
자, 10억으로 운영을 한다. 아니면 우리도 뭐 30, 40년 하면 어느 순간에 10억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는 수수료가 어떻게 되냐면 요 VT 하나로 운영을 할 때는 80만원. 근데 요렇게 쪼개서 할 때는 50만원. 그래서 30만원 차이가 나죠. 10억일 때 매년 30만원 차이가 납니다. 1억이면은 3만원이겠죠. 매년 3만원. 그러면 과연 요게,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생각을 좀 바꿔서 뭐 저는 이제 지금은 제 결론은 이제 VTI랑 VXUX가 더 낫다. 저는 이제 이렇게 할 건데요. 자, VT 하나로 가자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여가 시간을 즐겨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여가 시간, 취미 생활을 하자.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갖자. 자, 왜냐하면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rebalancing을 한다고 치면, 그러니까 저희 이제 그 우리 게투님들이나 저나 월급여가 있죠. 월급에서 남는 비용을 가지고 비율 조절을 해서 뭐 VT를 얼마 사고 혹은 VXUX, VTI를 사고 VXUX를 사는 작업을 이제 여기서 뭐 한 달에 한 번 월급 받으면은 뭐 비중 나눠서 뭐 6대 4로 하겠다 하면은 뭐 100만 원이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이쪽에 60만 원, 이쪽에 40만 원을 넣는 거, 그죠? 뭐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해서 주식을 몇 개 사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사긴 하는 거죠. 근데 이제 VT로 하면 그냥 무조건 뭐 100만 원으로 VT 그냥 무조건 사면 되는 거니까 비율도 계산 안 할 수도 있고 무조건 사면 알아서 VT에서 자동 그 rebalancing을 해주죠. 밸런스를 맞춰주죠. 그리고 이 그림을 보면 이거는 이제 그 뱅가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VT를 검색을 하면 VT ETF를 검색하면 예, 요런 화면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지금 5월 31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노스 아메리카, 여기는 이제 캐나다까지 들어간 거죠. 캐나다까지. 요게 60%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뭐 6대 4로 하거나 아니면 곧 다다음 페이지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눠 있습니다. 5월 31일 날 보면 미국이 57%, 57.3이에요. 요거 이제 우리가 rebalancing을 할 때 뭐 매월 할 수도 있지만 이제 분기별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분기에 한 번 정도, 세 달에 한 번 정도 여기 그 뱅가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VT ETF 검색해서 아, 지금 어떤 식으로 이제 그 밸런스가 조정이 됐나 보면 돼요. 그러면 여기 지금 57.3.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뭐 V, X, U, X 분이에요. 뭐, 요 간단하게 이렇게 봐도 되고, 좀 더 정교하게 보려면 미국만, 여기 노스 아메리카에서 미국만 보려면 이 정도, 뭐 3% 정도 빼면 되겠네요. 그죠? 대략 여기서, 이건 이제 첫 화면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림이. 3% 정도 빼면 미국이다. 그럼 요걸 가지고 VTI랑 VXUX의 비중 조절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저는 아직 지금 뭐 10개월 차밖에 안 되잖아요. 뭐 아직은 그렇게 이게 힘든지는 모르겠는데, 뭐 진짜 뭐 취미생활 혹은 내 업무에 충실한다 그러면 언젠가는 또 귀찮아질 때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뭐 VT를 그냥 가지고 기계적으로 매달 그냥 VT만 사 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그 편리함을 보고 그 다음에 요 정도 뭐 10억이면 1년에 30이니까 요건 좀 커 보이는데 1억이라고 치면 3만 원이거든요. 1년에 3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요 3만 원이 VT로 하면 더 내지만 rebalancing은 정말 자동으로 해주는, 이런 식으로 rebalancing이 정말 자동으로 되는, 요런 거 때문에 그 VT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쵸. 이거 뭐 가격 볼 것도 없고 그냥 무조건 기계적으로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단순화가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컨트롤을 뭐 가끔 또 하고 싶을 때도 있고, 뭐 좀 무료하면, 인생이 좀 무료하면 요거 이제 그 VTI랑 VXUX의 6대 4인데, 야, 요번에 한번 좀 공격 월급도 조금 이제 뭐 한 올랐는데, 야, 이제 요거 좀 고정 수익도 좀 괜찮고 한데 이거 공격적으로 갈까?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했을 때, 그래서 아, 한번 요거 8대 2로 한번 가볼까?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지금 미국 시장이 지금 어우 좀 너무 꼭지 같아. 근데 이거 마켓 타이밍 재지 말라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아, 근데 어쨌든 뭐 이렇게 그렇죠. 마켓 타이밍. 아, 뭐 그렇죠. 뭐 아니면 5대 5로 갈까? 예, 이거 마켓 타이밍 재면 안 되는데요. 재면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조금 이제 뭐 좀 분위기 전환을 한번 해보자. 나 그래도 내 포트폴리오인데 내 맘대로 한번 좀, 그쵸? 그 어떤 자유도를 좀 주고 싶다. 내 맘대로. 이거 결국은 이게 진짜 이렇게 어떤 그 시간 낭비일 수도 있겠지만, 원래 하면 안 되는데요. 너무 뭐 지루하거나, 그죠? 예, 그래서 뭐 요런 이제 그런 전략을 나중에 첨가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점도 사실은 있습니다. 이 비용도 비용이고 비용 절약도 되지만 이런 식의 비중 조절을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도 또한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장점이 단점이 될 수가 있네요. 지금 말씀드리다 보니까 요게 사실은 말같이 쉽지가 않습니다. 사고 뭐 비중 조절하고 뭐 이렇게 하고 요렇게 뭐 비중을 내가 바꿨는데 아씨 뭐야 이거 VT보다 안 나와, 그럼 좀 또 스트레스 받겠죠. 예, 그래서 요게 장점도 되지만 단점도 되니까 조금 그렇긴 하네요. 예, 그래도 일단은 수수료 전략, 그죠? 수수료 전략과 분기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그래도 관심은 갖고 준다. 관심을 주식시장에 뭐 이런 의미에서 VTI, VX, UX는 저 이게투는 아직은 VTI, VX, UX 할 거고요. 다만 VT를 들어가시는 분들은 정말 그 시간, 네, 남은 좋은 시간을 정말 여가 시간을 잘 보내시고 취미생활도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시고 뭐 독서도 더 할 수 있을 거고요. 정말 그 소중한 시간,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렇게 뭐 한번 열린 마음으로 VTI랑 VXUX 중에서 나중에 어떻게 하다 보면 저도 뭐 바뀔 수도 있을 텐데요. 어쨌든 뭐 지금은 저는 VTI, VX, UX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